오늘은 밤리단길에 위치한 분위기 좋은 안주 맛집 구각을 소개합니다. 배우 이정재 님도 방문했었더라고요. 영업시간은 오후 5시부터 밤 12시이며 매주 수요일 정기 휴무입니다. 다이닝 바답게 올드하지 않은 고풍스러운 인테리어의 테이블은 바 타입 9석과 2인용 2개, 3인용 2개, 4인용 3개가 세팅되어 있어요. 예약은 하루 2팀만 받으며 나머지는 워크인으로 운영합니다. 주류 주문이 필수지만 무알콜 주류도 있으니 그 외 공지사항과 함께 참고하시고 다양한 메뉴 중 기호에 맞는 안주로 주문하세요. 논알콜 석류 하이볼과 논알콜 샹그리아입니다. 상큼하고 달달해서 안주와 찰떡궁합이에요. 명품 들기름면입니다. 방앗간에서 내린 들기름이 듬뿍 들어있어 접시를 내려놓을 때부터 풍미가 예술인데요. 반죽을 숙성시켜 손으로 늘여 만든 수연소면으로 얇디얇지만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입니다. 한우 육회와 고노와다예요. 한우 설기살을 깍둑 썰기해서 신선한 해삼 내장 소스를 곁들인 메뉴입니다. 일반 채썬 육회보다 씹히는 식감이 좋고 초딩 입맛에게 비리지 않았어요. 살짝 물릴 때쯤 와사비를 얹어 먹으면 색다른 맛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제철 숭어회와 미나리 초무침이에요. 작은 공깃밥이 함께 나오는데 숭어회보다는 육회와 잘 어울립니다. 플레이팅이 어찌나 예쁘던지 입으로 먹기 전부터 눈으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두툼하게 썰린 숭어회로 장미꽃잎을 만들어 적당한 새콤 짭짤함에 고소한 콩가루가 더해진 미나리 초무침을 함께 먹으면 너무 맛있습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 김에 싸먹어도 좋아요. 서비스로 제공된 디저트입니다. 곶감 속으로 퓨레를 만들어 바닥에 깔고 곶감 속에는 크림치즈와 호두로 채웠는데 짭짤하고 바삭한 크래커 위에 달달하고 고소한 곶감 퓨레를 얹어 먹으면 마무리까지 완벽해요. 분위기 좋은 정성 가득 안주 맛집 구각을 적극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